오늘 본문은 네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한 준비 과정이 소개되고 있고요. 17절부터 21절까지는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한 예수님의 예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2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은 최후의 만찬으로도 불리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하신 마지막 식사, 마지막 유월절 식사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27절부터 31절까지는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이라는, 특별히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예수님의 또 다른 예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단락이 전하는 네 개 각각의 사건들은 전부 다 개별적으로 중요한 무게를 다루기 때문에 따로따로 떼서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러나 하나의 흐름 속에서 마가가 만들어 놓은 어떤 하나의 구조 속에서 그의 의도를 살펴보고 그 의미를 볼 때 보다 더 풍성한, 보다 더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긴 본문을 채택하게 되었는데요. 본문의 길이가 긴 만큼 두 번에 나눠서 살펴볼 것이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어떤 예고, 가룟 유다의 배신을 예고하신 것과 베드로의 부인을 예고한 것에 대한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건은, 가룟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은 대단히 유명하고 뻔한 사건입니다. 2000년이 지난 시점에 우리가 볼 때 뻔한 사건이죠. 뻔하다는 것은 가룟 유다는 배신자, 배신의 대명사이니까 나쁜 놈, 약삭빠른 놈, 기회주의자 같은 이미지고, 베드로는 이렇게 말이 먼저 나가는, 생각 없이 말이 나가는 베드로니까요. 돌이니까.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만 이렇게 해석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경우는 그가 배신자니까 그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입장이 얼마나 가슴 시린가, 가슴 아프겠는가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그 배신의 크기가 크게 느껴지려면 그가 얼마나 신뢰받고 친밀한 사이였는지가 강조가 돼야겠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면을 주의 깊게 보는 해석들이 꽤 있습니다. 예수님과 가룟 유다가 같이 식사를 하는 사이였다. 같은 그릇에 손을 집어넣어 음식을 꺼내는 사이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유대 사회에서 그런 사이는 아주 친밀하고 막역한 사이를 의미합니다.
그런 그가 제자들을 그렇게 친밀하게 대하는 선생을 죽는 자리로 팔아넘겼으니 얼마나 나쁜 놈이냐, 뭐 이런 해석을 하는 것이죠. 뻔한 해석입니다. 베드로의 같은 경우도 말이 먼저 생각 없이 말이 튀어나오는 그 베드로가 이렇게 보이죠. 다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그랬더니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아닙니다. 아니야, 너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랬더니 죽을지언정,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니고 수제자로 따라다녔으면은 이제 좀 바뀔 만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저한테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까? 제가 조심해야겠군요. 어떻게 할까요? 그래야 맞죠. 그런데 이 3년이 지난 시점에도 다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따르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러고 있으니 이건 멍청한 건지 교만한 건지, 그 결과는 우리는 이제 다 아니까 그 결과 그렇게 결국 세 번이나 부인하고 비참해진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뻔한 이야기를 마가는 그렇게 뻔한 것으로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배신과 부인의 문제가 다만 가룟 유다와 베드로만의 문제도 아니었다고 이렇게 여지를 열어둡니다. 다른 제자들도 그 가룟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부인에 이렇게 묻어간다라고 여지를 열어놓자 다른 제자들이 그 여지 안에 담긴 것과 마찬가지로 이 마가복음을 읽는 모든 독자들이 당연히 신자들이죠. 기독교 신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그 여지 속에 이렇게 같이 들어가서 같이 예수님을 배신할 여지가 있는 자, 같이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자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오늘 본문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먼저 베드로 사건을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사실은 베드로 한 개인을 향한 말씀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출발점이 사실은 제자들 전부였죠. 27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런데 그것은 예언되어 있는 것처럼 이루어질 것이다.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다. 예언되어 있어서 너희들이 어쩔 수 없이 나를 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너희가 이 한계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즉각 베드로다운 말을 하죠. 29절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지 않겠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했더니 베드로가 또 이렇게 말하죠. 힘있게 말하되 31절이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렇게 오늘 본문이 끝나지 않고 또 뒤에 추가가 되죠. 그렇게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 부인하는 것이 다만 베드로만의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자기들의 문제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럴 위험 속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할 만큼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자 그들도 같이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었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버리지도 않겠습니다. 도망가지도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가 다만 베드로의 문제일 뿐 아니라 다른 제자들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뉘앙스가, 이 분위기가 가룟 유다를 향한 예고에서도 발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7절 18절입니다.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식사를 하시는데 뜬금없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뜬금없이 하시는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을 볼까요? 19절입니다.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이 반응이 맞습니까? 이 제자들의 반응이 그 예수님의 뜬금없는 말씀에 이렇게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제가 깊은 기도 중에 하나님께 어떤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한 분이 불행하게도 저를 아주 심각하게 욕을 하고 교회를 떠날 것이랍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너무 지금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반응이 어떨까요? 얼굴을 봐야 이게 아는데, 근심하실래요? 아니면 깜짝 놀라고 어이없어하고 억울해하실래요? 저는 모두가 다 어이없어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훌륭한 목사를 욕할 사람도 없고 이 좋은 교회를 떠날 교인이 한 명도 없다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근심한다면, 만약에 근심한다면, 누군가가 근심한다면 왜 근심할까요? 야, 우리 목사님이 신령한 줄을 알았는데 어떻게 내 속을 알았지? 그래서 근심하는 거죠. 내가 들켰나 보다. 그래서 근심하는 거죠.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다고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제자들이 근심을 했다고요. 왜 근심을 했을까요? 10절 봅니다. 14장 10절, 지난주에 봤던 본문 가운데 10절입니다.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지난주에 살펴봤던 바와 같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대제사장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것은 뭘 전제를 하냐면요, 가룟 유다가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뭘 아냐면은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예수를 잡아 죽일 방법을 여러모로 찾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가룟 유다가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수님을 배신할 자니까, 예수님을 배신하려고 기회를 엿봤던 자니까, <clears throat> 눈치가 빠르고 약삭 빠른 자니까 알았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 거하던 사람들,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순례했던 모든 유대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유대 권세자들이, 권력자들이 얼마나 예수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죽이려고 들었는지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사자인 예수님도 당연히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랐던 12제자 모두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어째서 그러냐면 이들은 예수님을 3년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면서 그리스도가 틀림없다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를 필두로 주는 그리스도이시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모두가 동의를 하고 예수님도 그렇다고 인정을 하셨죠. 그런데 재미없게도 그 순간부터 예수님은 틈만 나면은 고난받고 버림받고 죽임당할 것에서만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가 인자가 할 일이라고만 말씀하십니다. 큰일 났습니다. 3년을 모든 것을 다 내팽개치고 3년을 따라다니는데 쪽박차게 생겼습니다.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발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이라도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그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한자리 얻는 것 혹은 한몫 두둑히 챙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 생각을 얼마나 깊이 했는지 얼마나 치밀하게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확실한 것은 아주 잠깐일지언정, 아주 짧은 순간일지언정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라고 말하자 모두가 다 근심하면서 저는 아니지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지가 아닌지 긴지는 지가 제일 잘하는데, 그런데 저는 아니죠 한 것은 지도 확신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팔아버릴까 팔아넘길까 그런 생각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마가가 지금 우리에게 전달하는 것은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아넘긴 가룟 유다나 나머지 다른 제자들이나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다. 같은 선상에 서 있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방불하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거라는 베드로나 그냥 도망갈 거라고 말하는 다른 제자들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떤 면에서 다 기회를 뺏긴 자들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것은 나머지 제자들이 배신할 기회를 뺏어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들이 가룟 유다가 배신한 건 몰랐죠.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말하자 그 마음이 들킨 것처럼 돼버려서 그 말을 억눌렀고 그 마음을 억눌렀을 것인데, 그런데 그 마음이 다시 치켜들 만한 시간도 얻지 못하고 예수님은 팔아넘겨지고 죽임을 당해서 그들은 배신할 기회를 얻지 못한 것이 불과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동안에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조금 더 사랑해서 조금 더 제자다워서 부인 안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더 멀리 도망가 버려서 부인할 기회를 얻지조차 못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들은 전부 다 실패자 같고 낙오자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실패자이고 낙오자이고 배신자이고 부인하는 자이고 도망간 자들인 것은 이들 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마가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각 개인이 믿음이 약해서 신뢰가 부족해서 열정이 부족해서 진심이 부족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들이 살아간 시대가 이들을 그렇게 몰고 갔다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 구조를 통해서 보여주는데요. 오늘 본문은 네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 구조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 단락 유월절 명절을 준비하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것은 말 그대로 오늘 진짜 이야기를 위한 준비 과정, 예비 과정인 셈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야기는 뒤에 세 단락인데요. 이 세 단락의 구조를 한번 보면은 처음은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 그리고 마지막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입니다. 이 위아래로 이 배신과 부인이 묶여서 하나로 묶이면서 하나의 큰 테두리를 이룹니다. 마치 예수님이 처음 12 제자를 불렀을 때 시몬 베드로, 마지막에 가룟 유다가 처음과 끝을 이뤄서 큰 테두리를 이루고 그 안에서 제자들이 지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던 것처럼 지금도 그런 형국입니다. 예수님을 배신하는 자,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가 큰 테두리를 이루고 나머지 제자들은 이들과 이 두 사람과 본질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서 이 배신하는 자, 부인하는 자 사이에 묻어있는 자들로 이렇게 소개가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 큰 테두리를 이룬 12 제자들의 이 부족한 실패자 같은 이 모습 안에 예수님의 마지막 식사 장면, 유월절 식사 장면, 그 유월절 식사 장면을 통하여 당신의 죽으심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를 설명하시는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위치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24절 말씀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자 이 말씀은 예레미야 31장에 있는 말씀의 인용이면서 또 성취가 되는 셈인데요. 31절부터 33절까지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수님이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동시에 그 말씀이 성취가 되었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오늘 그 본문의 유월절 식사 장면을 통해서 말이죠. 어째서 그게 그렇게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자세하게 살펴볼 것입니다. 왜 이 말씀을 인용한 것이며 어떻게 이게 성취가 된 것인지 자세하게 볼 것인데, 오늘은 확인하고 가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 옛 언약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 언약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 31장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흐름 속에서, 오늘 본문의 구조 속에서 다시 이렇게 재해석을 하면 이렇게 읽혀질 수 있는데요. 32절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32절 중간부터 보죠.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이 부분부터요. 내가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그들의 선생이 되었어도 그들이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들이 나와의 관계를, 나와 맺은 그 언약 관계를 지키지 못하고 깨뜨렸다. 그래서 배신도 하고 부인도 하고 모두 다 버리고 도망갔다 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레미야 말씀을 인용하심으로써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앞에 그 가룟 유다의 배신 사건과 베드로의 부인 사건을 예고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뭘 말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지금 너희 제자들이 나를 배신하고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가는 것이 너희 각 개개인의 문제라고 보지 않겠다. 너희가 나를 향한 열정과 마음과 진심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닌 거 안다. 이게 이 세상 질서가 하는 일이다. 이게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는 세상이 하는 일이다. 이게 이 세상이 너희를 밀어붙이는 한계이다.
그 한계를 내가 넘어서려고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다. 이 세상의 죽음에, 이 세상의 왕노릇하는 죽음에 대해서 죽음을 선포하려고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이 세상의 왕노릇하는 죄에 대해서 죄를 선언하려고 내가 십자가에 처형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선언을 하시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죽음이 그 유월절의 그 모든 것을 의미를 연장하고 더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대체한다고요. 새로운 언약으로 대체한다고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될 것이냐면요. 다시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이 이렇게 또 될 것입니다. 또 이거 뒷부분을 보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 부분부터가 결국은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선생이 되고, 그들은 제자들이죠. 나는 나를 그렇게 배신하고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간 그 제자들의 선생이 되고, 그 나를 배신하고 부인하고 도망간 그 제자들이라도 그들은 내 제자들이 될 것이라. 이렇게 인용이, 이렇게 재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됨은 제자들 각 개개인의 어떤 신앙, 어떤 열정, 어떤 헌신, 어떤 일관됨, 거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에게만 달려있다고 다시 한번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게 마가복음이 그동안 계속해서 계속해서 보여주려고 애써왔던, 마지막 결론까지 끌고 오려고 했던 제자도의 본질입니다. 제자도란, 예수님의 제자된 그 제자도란 제자들의 어떠함, 어떤 행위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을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의 그 마음과 작정에만 달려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가볼까요? 27절과 28절을 다시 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28절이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입니다. 갈릴리로 왜 가실까요? 제자들은 다 갈릴리에서 왔기 때문이죠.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가 갈릴리로 돌아가겠죠. 그리고 갈릴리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로부터 배신도 당하고 부인도 당하고 버림도 당한 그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로 먼저 가서 가장 먼저 제자들을 만나시겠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무리 배신하고 부인하고 버릴지라도 너네 내 제자 자격 없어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나 너네 몰라 그렇게 부인하지도 않고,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제자들로 생각하시고 제자들로 여기시고 제자들로 맞이할 것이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이며 하나님의 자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정성에 달린 것도 아니었고, 우리 진심에 달린 것도 아니었고, 우리 열심에 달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 정도에 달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크신 은혜에만 달렸다는 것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부인하고 배신하고 버리고 넘어진 것도 다 견뎌내시고 아무렇지도 않으시고 갈릴리에서 만나주신 주님이 우리라고 그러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서 자유하랬다고 이게 뭐 그냥 인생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걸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 지금쯤은 다 잘 아실 것이라 믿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십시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러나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넘어질만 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 그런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나 사랑하는 거 맞나? 내가 하나님의 제자가 맞나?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 맞나? 차라리 절에라도 가볼까? 그런 생각이 불쑥불쑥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을 너무 너무 비참한 데까지 처박아두지 마십시오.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자녀 맞나? 나 구원받은 거 맞나? 그렇게 바닥 없는 바닥으로 떨어지지 마시고 딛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런 우리라도 불러주신 하나님이며, 그런 우리라도 여전히 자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런 우리라도 여전히 사랑한다고, 그런 우리를 위하여 새 언약을 세우신, 그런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몸을 버리시고 당신의 몸을 깨뜨리고 피를 흘려 죽으신 주님이시라고 기억하시고 믿으시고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지금처럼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우뚝 서게 할 것이며 우리를 반석 위에 선 자같이 만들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 신앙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 신앙 마음껏 드러내고 마음껏 과시하면서 이 힘든 시기 이겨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의 그 어떠함도 우리의 그 어떤 행위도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며 우리의 모든 삶이 신앙생활로 수렴되고 있다는 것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자부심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을 열심히 힘차게 자신 있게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혹 넘어지더라도 하나님 다시 일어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힘든 시기 불평도 하고 의심도 하면서 지내지만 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완전히 넘어지지는 않겠다고 다짐하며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